대종경 수필법문 제구 천도품 일 다시 백이십일 천도품 십오 장. 우주 만물은 곧 만능의 주물주이다. 한때의 종사주 일반 대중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, 과거 부처님 말씀에 우리 영혼으로 말하면 영원 불멸한 것이나 이 육체는 결국 죽어서 없어지는 것이라고 하시었다. 환원하면 우리의 정신, 즉 무형의 진여 법체는 불생불멸하여 영원 무궁한 것이지만은 우리의 육체, 즉 지, 수, 화, 풍 사대로 된 이 유형의 몸뚱이로 말하면 결국 죽게 되고, 죽는 날에는 사대가 다 각각 나뉘어져서 근본처로 돌아가 합해버린다는 말씀이다. 그러나 실지에 있어서는 이 육체도 아주 죽어 없어지는 것이 아니요, 다만 그 얼굴만 변해 나가나니, 예를 들면 사람의 죽은 시체가 지중에서 썩은 즉 그 땅이 비옥하여 그 근방의 풀이 무성하여질 것이고, 그 풀을 베어다가 거름을 한즉 곡식이 잘 될 것이며, 그 곡식을 사람이 먹은즉 피도 되고 살도 되어 생명을 부지하며 활동을 하게 되는 것이다. 그러면 어찌 사람의 시체뿐이리요? 우주 만물과 유정, 무정이 모두 그러하여 영원히 죽어 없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나니, 그 내용의 진의를 알고 보면 실로 미묘하여 말로는 다 할 수가 없는 것이다. 가령 저 헛간의 토비와 변소의 대소변 가운데에도 생의 요소가 충분히 들어있어 각양각색으로 변화하나니, 토비와 대소변을 과실밭에 부어주면 좋은 과실이 열게 되고 논에 묻어주면 나락이 잘 되지 않는가. 그러면 좋은 과실을 열게 한 것이나 논의 나락을 잘 되게 한 것도 곧 그 토비와 대소변의 조화요 능력이라 아니할 수 없나니, 사실로 그와 같은 조화와 능력을 부린다면 그 어찌 죽었다고 할 것이냐. 그러므로 나는 심지어 불탄 재와 썩은 대소변 속에서도 무진장의 묘리, 즉 만능의 조물주가 들어있다고 하며, 또는 지수화풍으로 말하여도 불생불멸하여 만물을 조성하는 권능과 위력을 반드시 가졌나니, 저 무정한 풀 한 포기, 나무 한 주라도 지수화풍 사대의 합력이 아니고는 그 천품을 발휘치 못하고 곧 말라버리는 것을 보면 누구나 잘 알 수 있는 사실이다. 보라, 제 아무리 좋은 과실나무라도 만일 비옥한 흙, 우로의 혜택, 따뜻한 기운, 공기의 융통 등 사대가 구비치 못한다면 어찌 저 혼자 싹을 내고 꽃을 피며 열매를 맺게 할 것인가? 그러고 보면 이 우주 내 일체 만상, 유정, 무정이 모두 조물주의 권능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지수화풍 사대의 모임으로 인연하여 유정, 무정이 다 각자 습관의 종자를 따라 그의 기능을 발휘하여 써 타에게 유익도 주고 해독도 주는 가운데 날과 해가 가며 일생 내지 천만겁을 지내게 되는 것이다. 이 어찌 신기하지 아니하며 현묘하지 아니하랴. 제군은 이에 각성할지어다. 과연 우리는 한 찰나도 떠날 수 없는 이 조물주의 자비, 즉 대자연의 공도를 따라 우연히 나타나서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자행자지하다가 각자의 지은 바 습관의 종자를 따라 또다시 조물주의 지시하는 대로 진급도 되고 강급도 되며 또는 육도와 사생으로 변화하게 되나니, 제군이여 어서 부지런히 공부하여 우리의 목적한 바 삼대력을 얻어가지고 저 조물주의 권능에 끌릴 것이 아니라 각자의 권능으로서 육도 사생을 마음대로 하여 무상 쾌락을 누릴지어다 하시더라. 회보 육십사 호에 있는 말씀입니다.
일 다시 백이십일은 천도품 십오 장 우주 만물은 곧 만능의 조물주다. 여기에서 조물주라는 말은 곧 창조신, 즉 유일신앙에서 세상 또는 우주를 창조한 신을 뜻합니다. 기독교에서는 하나님, 힌두교에서는 브라흐만 등이 있고 각 나라에도 창조신들이 신화로 나타나기도 합니다. 여기서는 유일 창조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 만물이 각각 다 조물주가 된다는 넓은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혼으로 말하면 영원불멸한 것, 이것은 곧 청정법신, 즉 진여법체이기 때문에 우리의 정신은 또는 영혼을 영원불멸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. 하지만 우리 육체라는 것은 지수화풍 사 대의 요소가 결합되어 있는 형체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죽고 흩어지는 것이 당연한 결과입니다. 천도품 십오 장에서는 이 부분을 중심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사람의 육신을 예로 들으셨는데 물리학에서 질량 보존의 법칙이 있듯 우리 육신의 사 대 요소도 또한 이렇게 돌고 돈다는 그러한 표현을 해 주신 것입니다. 또한 인간뿐 아니라 우주 만물 유정, 무정이 다 그러한 이치가 있다, 이렇게 하시면서 헛간의 퇴비를 예로 드셨는데 변희품 일 장에 보면은 천지에도 식이 있어서 밝은 유력을 나타내는데 그 식은 무념, 무상 가운데 행하는 식이다, 이렇게 설명해 주신 내용과 비슷한 내용입니다. 밭에 비료를 주는 것은 이것을 과학적으로 보면 화학작용에 따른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서로 반응하고 작용하는 그러한 것들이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조화요 능력을 말씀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저마다 이러한 조화와 능력이 있으므로 모든 만물에는 무진장의 묘리, 즉 만능의 조물주가 들어있다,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.
서양에서는 사대를 흙, 물, 불, 공기 이렇게 네 가지 원소로 여기고 우주자연의 현상 원리로서 설명을 합니다. 이에 대해서 불교의 지수, 화, 풍 사 대 요소는 육신을 구성하며 영적인 요소인 오온, 즉 색, 수상, 행식과 함께 육체를 구성한다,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. 따라서 모든 생물이라는 것은 지수, 화, 풍 사 대 요소로서 구성이 되고 움직이고 있음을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. 그렇게 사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일체 만상, 유정, 무정이 모두 조물주의 권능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지수화풍 사대의 모임으로 인하여 유정무정이 다 각자의 습관 종자를 따라 그 기능을 발휘하여서 타의, 다른 사람에게 유익도 주고 해독도 주는 가운데 날과 해가 가며 일생 내지 천만급을 지내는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러한 것이 바로 신기하고 현무한 것이 아니냐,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. 이것이 바로 신비이고 기적이 아닐까 싶습니다. 변희품 구 장에서 천주교인이 조물주에 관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에 대한 답을 귀하의 조물주는 곧 귀하요, 나의 조물주는 곧 나며 일체 생명이 다 각각 자기가 자기 조물주다, 이렇게 말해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각자의 업에 따라서 짓고 받는다고 하지만 그 주체는 곧 나이기 때문에 부지런히 공부하여 우리의 목적한 바 삼대력을 얻어가지고 저 조물주의 권능에 끌릴 것이 아니라 각자의 권능으로서 육도사생을 마음대로 하여 무상의 쾌락을 누릴지어다. 즉 스스로 자기가 자기의 조물주가 되라는 그러한 말씀을 해 주십니다. 이상으로 대종경 수필 법문 봉독회를 마칩니다. 마음 공부 잘하여서 새 세상의 주인 됩시다. 감사합니다.